아, 그 화를 안 내신다고? 오. 다른 분야에 계시는 그 참모들한테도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?
그러니까 전체 회의를 하거나 할 때도 계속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질문이 사실은 좀 압박 질문일 때가 많아요.
음.
아.
너무 잘 알고 질문을 던지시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그런 질문 있잖아요.
아.
모르고 던져서 답을 대충 해도 되는 질문이 있고 알고 던지는 질문이기 때문에 정확한 답을 못 드리면 아 여기서 조금 정말
아, 그런 거 있어. 네, 맞아. 망신이죠.
네.
예.
망신스럽고 조금 위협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.
그렇죠.
네.
네네.
근데 그런 질문들을 딱 하시면 순간 얼어붙죠, 많은 분들이.
아.
그래서 겁은 나긴 하지만 그걸 가지고 화를 낸다거나 내지는 몰아붙이시진 않고 그런데 그래서 국무회의 하거나 할 때 장관님들이 엄청 쫄아 있기도 하시고요.
음. 긴장하겠죠. 예, 그렇겠죠. 긴장하겠지.
네, 그리고 저희 참모진 회의할 때도 대답할 때 누구나 좀 긴장은 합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수준 높은 질문을 알고서 답을 알고서 하시기 때문에.
아. 아.
야.
네.
근데 우리 입장에서 좋은.